대리운전 차량 탁송 기사 모집. 추가 수입이 필요하지만 큰 부담은 원하지 않는다면 대리운전 차량 탁송 부업을 고려해보세요. 부자드라이빙그룹은 자유로운 근무 환경과 빠른 정산 구조를 갖추고 있어 복잡한 준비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활동을 지속할수록 수익 구조가 점차 안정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투잡이나 부업을 고민 중인 직장인, 초기 비용 없이 새로운 일을 찾는 분, 투명한 정산 환경을 선호하는 분께 특히 적합합니다. 개인 일정에 맞춰 유연하게 근무할 수 있어 본업과 병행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시작이 간단하다는 점도 긍정적인 점입니다. 운전면허와 스마트폰만 있으면 바로 가능하며 보험 가입 절차를 마치면 즉시 업무에 투입됩니다. 복잡한 절차 없이 누구나 빠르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대리운전과 차량 탁송을 함께 진행하면 자연스럽게 수익이 확대됩니다. 주말과 야간, 공휴일 등 수요가 높은 시간대에는 추가 소득을 기대할 수 있고 다양한 플랫폼과 연동돼 콜 확보도 안정적입니다. 자동 배차 시스템과 실시간 정산 시스템으로 초보자도 수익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3개월 근무 시 과태료 일부 지원, 1년 이상 근무 시 사고 면책금 지원 등 실질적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이제 부자드라이빙그룹과 함께 안정적인 부가 수입의 기회를 가져보세요.